우리가 이제 사형식과 삼형식 공부했는데 예전에 또 다시 하면 사형식은 어순이 어떻게 된다고요? 주어는 동사하다, 뭐뭐에게, 뭐뭐에게, 뭐뭇을 간접 목적, 직접 목적 이렇게 나왔죠.
무엇을
근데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이거를 뭐뭇을 앞으로 나오고 전치사 나오고 뭐뭐에게가 뒤로 빠지죠.
전치사 간접.
그래서 사형식 몇 형식 바뀌는 거야? 삼형식 바뀌는 거지.
네.
근데 전치사 종류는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죠. Ask나 require of고요. 여기는 엠비씨 곱하고 했지. 기억나죠? M이 뭐였죠?
Make,
Make, B, buy,
Make, buy, cook,
buy하고 build도 있었어요. Build.
C, cook, G, get, O,
get, order,
Order,
order, L,
leave,
Leave,
leave, F,
find.
find.
find 등이었죠. 그치? 이런 것들은 뭐 나온다? 바꿀 때 for가 나온다.
오, 오, of가 ask가 아니라 require도 있었어요.
나머지는 to다. S. 어, require.
Require도 있었어?
어, all 추가된 거야. 그렇죠? 하나 더 추가하면 사실 이 단어까지 있는데 다 요청하다, 요구하다. 다 세 뜻이. 이제 물어보다도 있지만.
아, 네. 요청하다. 네.
네, 볼게. 밑줄 어법상 말이 검토 쓰시고 일단 해석해 봅시다. 다시 또 합니다. 해볼까?
저부터.
음.
음, 나에게 물을
나, 나에게 물을 얻어줘 주십시오. 물을 주시겠습니까? 라는 얘기죠. 뭐죠?
그러면 get이니까 for이요.
get이니까 of가 아니라 for죠. 그 다음에
음,
내가 당신에게 favor, 호의, 호의를 요청해도 될까요? 도와주시겠습니까? 이런 뜻이지. 뭐죠?
To가 아니라 of.
어, ask니까 of죠. 다음 삼 번.
나의 삼촌은 보내다 크리스마스 선물을 네, 네 개.
나의 삼촌은 보냈는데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냈죠? 내게.
여기서는 to요. For.
어, for가 아니라 to거죠. 그치? 다시 일 번. <clears throat> 그는 가르쳐, 가르치는데 그들에게 음악을 가르치죠.
음, 그들의
뭐죠?
어, he teaches to them.
To them. 그 다음에 이 번.
음, she
그녀는 만들어줬는데 미라에게 드레스를 만들어줬죠.
she made the dress for Mira.
어, for 미라. 그치? 네, 프레드는 부탁했죠. 나에게. 뭘 부탁했어? 나의 address, 주소를 물어봤죠. 그치? 뭐라 그러죠? Of me.
Me.
그죠? 네, 사형식을 삼형식 갖고 연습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일단 조시의 sister는 사줬다. 그에게 빨간색 모자를. 맞지? 나 주어는 써야 되고 Josh's sister bought까지 일단 써주고요.
Josh's sister bought, bought a red hat.
A red hat
그 다음에 for him.
for him.
네, 케이트는 빌려줬다 그녀에게 그녀의 이어폰을.
음, Kate lent
케이트 lent her earphones to me.
to me.
네. 다시 삼 번. 민수는 만들어줬다 그의 brother에게 종이 비행기를. 하면 민수 made a paper airplanes.
민수 made a paper airline airplane
어, airline은 항공사고요. 그 다음에 for his brother.
for his
네, 그 다음에 사 번.
음,
그는 때때로 부, 물어본다 그의 반 친구들에게 재밌는 질문을. 어떻게 하면 돼?
he sometimes
He sometimes asks funny questions
funny of his
of his classmate. 이렇게 하면 되죠. 그치?
classmate.
Classmate. 네, 많이, 많이 했더니 좀 이해가 되지? 어, 우리 저번에 했던 책 이해했으면 문법이란 게 계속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추가되는 거거든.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케빈은 그에게 그의 사진들을 보여주었다. 해볼까요?
Kevin showed
케빈. 아, 그렇죠. 케빈, 잠깐만. 케빈 showed. 그에게. to를 쓰란 말은 전치사를 to로 쓰라는 얘기니까, his pictures.
his pictures
Photos라 쓰면 되죠.
to me.
상관없어요. 이 책에 있는 대로 해줄게.
To, to me.
To me. 그치? 그녀는 우리에게 간식을 좀, 좀 사주었다.
음, she <coughs>
She bought, 사줬죠. 간식을, some snacks. Some snacks. 간식을 좀 사줬죠.
or us.
For us. 그치? 뭐 했습니까? 우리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